이번 영상은 문구와 완구 언박싱입니다. 스코라, 조이매스, 영실업, 마인드플레이, 반다이 제품들을 소개합니다. 득템한 완구들을 함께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스코라 마스킹 테이프 5개 세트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2mm 폭으로 다양한 작업에 유용하며 13% 할인으로 4,500원에 득템하세요. 꼼꼼한 작업의 완성을 도와줄 거예요. 4위입니다. 조이매스 입체 도형 전개도 모형 8종 세트, 수학 실력 쑥쑥 키워줄 완구. 17% 할인된 13,270원에 만나보세요. 원가 16,000원 제품을 특별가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성능의 베이블레이드. 지금 바로 부스터 BX05 위저드 애로우 480B 배틀팽이를 61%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강력한 회전력으로 승리를 쟁취하세요. 멋진 혼합 색상과 특별한 가격으로 당신의 배틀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2위입니다. 마인드플레이 스토리톡 판타지는 상상력을 자극하는 질문들로 가득한 즐거운 카드 게임입니다. 3% 할인된 가격으로 놀라운 스토리텔링 능력을 키워보세요. 지금 바로 링크에서 확인하고 특별한 경험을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깜짝 놀람과 즐거움을 선사할 포켓몬스터 목욕놀이 완구. 귀여운 포켓몬 피규어가 랜덤으로 쏙! 지금 19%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아이와 함께.